네, 안녕하세요. 독자님, 경재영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사일자 서울경제신문 일면을 좀 보려고 하는데요. 이 복잡하게 얽힌 뉴스들 속에서 저희가 핵심만 쏙쏙 뽑아서 독자님께서 쉽고 또 깊이 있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오늘 다룰 내용들이 좀 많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부동산 추가 대책 예고가 있고요. 그리고 김건희 여사 특검, 또 내란 의혹 특검 수사 소식, 네, 그리고 한국 서비스업 생산성 문제랑 어, 또 시한이 얼마 안 남은 한미 통상 협상까지 이렇게 네 가지 주요 소식을 좀 살펴볼 건데요. 이게 또 다 어떻게 연결되는지도 한번 보죠. 그럼 첫 소식부터 바로 들어가 볼까요? 먼저 부동산 소식인데요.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 한 달 기자회견에서 이 추가 부동산 대책을 강하게 시사했습니다. 기존 대출 규제는 뭐랄까 시작일 뿐이다. 앞으로 공급 확대와 수요 억제, 이 양쪽에서 더 강력한 정책을 내놓겠다. 이런 이야기인데요. 신도시뿐만 아니라 기존 택지를 재활용하고 고밀화하는 방안까지 언급했어요.
네, 여기서 주목할 부분은 정부의 정책 무게중심이 확실히 공급 확대 쪽으로 좀 이동하고 있다는 신호로 보입니다. 음, 과거 수요 억제책만으로는 이 장기적인 안정에 한계가 있다, 뭐 이런 판단일 수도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독자님께서도 앞으로 나올 구체적인 공급 방안들, 예를 들면 어떤 지역에 또 어떤 방식으로 공급을 늘릴지, 이게 실제 시장 안정에 얼마나 기여할까, 또 뭐 다른 부작용은 없을지 이런 걸 좀 눈여겨보시면 좋겠습니다.
단순히 물량만 늘리는 게 능사는 아닐 텐데요. 뭐 지역별 수급 불균형 문제라든가 고령화 같은 구조적 문제와 어떻게 조화를 이룰지도 관건이겠네요. 이런 정책 방향 속에서 아, 정치권은 또 다른 이슈로 아주 뜨겁습니다. 김건희 특검하고 이른바 내란 의혹 특검이 동시에 강제 수사에 나섰어요.
그렇습니다. 김건희 특검팀은 삼부토건 주가 조작 의혹 관련해서요. 관련 회사랑 주거지 등 여러 곳을 압수수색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증거 확보에 나선 모습이고요. 또 한편으로는 윤석열 전 대통령의 계엄 검토 의혹 있지 않습니까? 이걸 수사하는 내란 의혹 특검팀, 여기는 김주현 전 민정수석을 소환 조사하면서 수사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네, 이 두 특검 수사가 정국에 미칠 파장이 상당해 보이는데요. 특히 김건희 특검 같은 경우는 그 삼부토건 사건에서 김 여사하고 이종호 전 대표 사이의 연결고리, 이걸 규명하는 데 좀 초점을 맞출 것 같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네요.
맞습니다. 이게 워낙 민감한 사안들이라서요. 결과에 따라서 정치적 후폭풍이 클 수밖에 없어요. 어, 저희는 이 자리에서 신문에 보도된 사실과 분석을 전달해드리는 거고요. 특정 정치적 입장을 지지하거나 반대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독자님께 다시 한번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중요한 건 이 수사들이 법과 원칙에 따라서 공정하게 진행되는지 그걸 지켜보는 것이겠죠.
네, 알겠습니다.
자, 정치권 소식에서 이번엔 우리 경제의 좀 더 근본적인 문제로 시선을 한번 돌려보죠. 한국은행 보고서가 나왔는데 우리나라 서비스업의 일 인당 노동 생산성이요. 이게 미국의 절반, 오이시디 평균에도 못 미친다고 합니다. 어휴, 이거 좀 충격적인데요.
네, 구체적인 수치를 보면요. 미국의 오십일 점 일 퍼센트 그리고 오이시디 평균의 오십구 점 구 퍼센트 수준에 불과합니다. 서비스업이 우리 지디피의 거의 절반, 사십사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는데도 생산성은 제조업의 한 사십 퍼센트 수준에 머물러 있다는 거거든요.
아, 사십 퍼센트요.
네, 이게 왜 그러냐면 자영업자 비중이 높은 저부가가치 업종은 너무 과잉 경쟁 상태고요. 반면에 뭐 의료나 법률 같은 고부가가치 전문 서비스 분야 있잖아요. 여기는 여러 진입 규제에 막혀서 성장이 더딘 이런 구조적 문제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서비스업 생산성 문제가 사실 뭐 어제 오늘의 이야기는 아니긴 한데 이렇게 미국하고 직접 비교하니까 격차가 더 크게 느껴지네요. 이게 결국은 국가 전체의 성장 잠재력을 갉아먹는다는 거잖아요.
바로 그 점이 핵심입니다. 서비스업 혁신 없이는 지속적인 성장이 어렵다는 뜻이죠. 독자님께서도 이 문제가 단순히 경제 지표 하나를 넘어서 우리 일자리의 질이라든지 아니면 삶의 만족도와도 이게 어떻게 연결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우리 경제의 구조적 과제가 결국엔 대외 협상력에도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마침 한미 통상협상 시한이 정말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동차, 철강 등에 대한 그 상호관세 유예 조치가 칠월 팔일에 종료됩니다. 그래서 연장을 위한 막판 협상이 지금 진행 중인데요. 여한구 통상교섭본부장이 미국으로 가서 허워드 러트닉 상무장관 등을 만날 예정입니다. 우리 측은 알래스카 엘엔지 사업 참여 같은 뭐 새로운 협력 방안을 포함한 일종의 선물 보따리를 제시하면서 협상 타결을 시도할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미국이 이미 베트남하고는 합의를 마친 상황이라 우리 입장이 좀 불리한 거 아니냐 이런 우려도 있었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정부는 성실협상국이라는 지위를 최대한 활용하면서 단순히 관세 유예 연장을 넘어서 우리에게 유리한 조건을 좀 이끌어내려는 그런 전략을 쓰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뭐 단기적으로는 관세 폭탄을 피하는 게 급선무겠지만 장기적으로 어떤 조건의 합의가 이루어지느냐가 우리 주력 산업의 경쟁력에 큰 영향을 미칠 겁니다. 독자님께서도 협상 결과를 좀 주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는 부동산 정책 기조 변화, 또 정치적 격랑을 예고하는 특검 수사, 그리고 우리 경제의 발목을 잡는 서비스업 생산성 문제, 마지막으로 발등에 불이 된 한미 통상협상까지 정말 중요한 이슈들을 짚어봤습니다. 기자님, 오늘 다룬 내용들을 통해서 독자님께서 특별히 어떤 점을 좀 더 깊이 생각해 보면 좋을까요?
네, 오늘 살펴본 이 네 가지 이슈들이요. 모두 뭐 개별적인 사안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서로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국내 정치 상황의 변화가 통상 협상 전략에 영향을 줄 수도 있는 거고요. 또 서비스업 생산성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장기적으로 부동산 시장의 안정이나 국제 경쟁력 확보에도 어려움을 겪을 수 있겠죠. 그래서 독자님께서는 오늘 논의된 이 정책 변화와 수사, 경제 지표, 그리고 대외 협상이 앞으로 서로에게 어떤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우리 경제와 사회 전반에 어떤 연쇄적인 파장을 만들어낼지 그 큰 그림을 한번 그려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아, 정말 중요한 질문이네요. 단편적인 뉴스 너머의 그 연결고리를 생각해 보는 것, 그게 바로 깊이 있는 이해의 시작이겠죠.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독자님의 지적 호기심을 채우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